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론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스낵월드 비너스 새로운 게임이 등장하였다고 해서 리뷰를 올리는데요. 스낵월드라는 만화 아시죠? 그걸 바탕으로 만들어진 RPG 게임입니다. 먼저 캐릭터를 보겠습니다. 캐릭터 첫 번째 주인공이죠. 차프. 할머니는 말씀하셨어요. 남자를 포기할 줄 알아야 하고 배추로 포기를 될 줄. 메로라 공주는 너무 좋아해서 어떤 인물이라도 받아들인다. 마였네. <clears throat> 내 미모는 너무 띄엄띄엄 보시네. 네, 레벨이 높은 마법사 페페본, 왕국 전사였던 먹본. 오케이. 고부 아저씨, 너네도 내 나이 대봐. 마법에 걸려 겉모습이 변해버린 왕자라고 우기는 콜린. 테라골렘 알죠? 프렌치 토스트라는 마을이네요. 히어로 마트라는 마트도 있고요. 비네거 팰리스. 비네거 팰리스가 차프의 어머니를 해친 곳이죠. 해친 사람이 있는 곳이죠. 스네이크 신전. 이곳은 메두사가 있습니다. 다 봤고요. 세계관을 한번 다 봤구나. 이제 다운로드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되고요. 밖에 가족이 있어가지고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미디어 좀 더 켤까요? 네. 일단 다운로드가 다 되면 다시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스 먹으면서 제가 엑스박스 살려고 해요. 엑스박스 포르자 호라이즌 4를 살려고 하는데요. 다 돼가네요. 맛있다. 과자 먹고 있다. 시작하네요. 다운로드 다 했고요. 모두 동의하고 시작. 다시 플레이 로그인. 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로그인을 해가지고 개인정보 유출하면 안 되거든요. 터치하여 게임 시작. 남성. 체형. 이 정도면 충분하네요. 눈. 강렬.
이게 좋네. 머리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좋겠네요. 색상은 이걸로 확정. 이름은 룬 TV. 터치하여 게임 시작. 에이스 마스터. 어린애가 기특하구만. 꽃 한 송이 얼마니? 10만 골드입니다. 응? 뭐가 그렇게 비싸? 이거 완전 광도구먼. 치, 그래서 안 사기시겠다? 도둑이야! 아, 도둑이라고? 할머니 말씀하셨지. 용기 있는 자가 미녀를 얻는다. 차푸님 덕분에 용기가 싹 사라졌는데슈. 미녀라, 그럼 나도 용기를 내볼까? 다 지금 뭐라는 거야? 이런 시간에 도둑이나 잡자고 어서. 안녕, 난 마요네야. 지금부터 스낵월드를 시작해볼까? 우선 이동과 기본 공격에 대해 알아볼게. 기본 공격으로 몬스터들은 도망가줬더라. 죽어라, 죽어라. 오, 비싸. 오크, 오크. 방귀와 공격이 함께 해서 공격을 피해. 오케이. 자라의 특성을 활용한 강력한 피해를. 자라 브레이크. 이제 제대로 된 모험을 그래서? 오케이. 스태미나가 필요한데요. 스태미나 48개 있어요.
거기서 이 도둑? 도둑이라니, 이건 내 직업이라고. 당연히 밥에 할 줄 알았지. 아이고 허리야, 지금 아니라 도둑이야. 속고만 살았어? 난 도둑이 아니라니까. 역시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군. 도둑 아닌데. 아니야. 뭐야, 벌써 어디가? 바로 끝나버리죠? 빙글빙글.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고요. 새로운 보스. 이 B가 거리한 뜻이거든요. 맞았다. 죽어버려. 그냥 죽으라고 했는데. 올려보셨지? 이대로. 죽어버려. 잘 가시고. 클리어. 레벨 2. 도 잘해야 하는 좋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보호를 얻었어요. 와우. 스태미나 부족하지 않고. 아, 내 동생이 오고 있어요?
칼을 계속 사용해볼게요. 누가 쉬워? 다 끝났구나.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제 동생 울고 있고요. 여기에 누가 있나? 아무도 없구나. 아, 끝나. 끝났구나. 일단 칼 들고 갈게요. 꽤 재밌다. 이번 보스는 슬라임! 그냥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죽이라고. 죽이라. 일단 피하고. 와. 끝났고요. 바로 끝났고요. 너무 쉬워요. 어쨌든 레벨 3 레벨 0. 스낵. 스낵이라는 것은 잡은 몬스터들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스낵 배치 슬라임. 스낵은 모험에서 동료로서 함께 싸워줄 든든한 존재라고 하네요. 스낵 배치에서 솔집할 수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라고 하네요. 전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은 회복의 힘이군요. 드래곤은 감자를 먹고 성장할수록 다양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성장시켜봐 라고 하네요. 가보죠.
아, 같은 편이네. 빨리 이런 스낵월드 장난감 treasure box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스낵이나 스낵이나 가라. 그러니까 무기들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씩이네. 다. 달려오라. 뗏목이네요. 여기서 클로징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이것만 잡고 클로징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덤벼. 아, 뚜바수미는 잡죠? 그냥 넘기만 해가지고 뚜바수미는 잡힙니다. 일단 클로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낵월드 열심히 해서 캐릭터를 잘 키워볼 건데요. 이게 장난감과 연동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용하여 좀 더 강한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스트리트 게이머에서 또다시 할 거니까 하고 싶은 분들은 스트리트 게이머에 접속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